정이삭 감독이 연출한 영화 미나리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국으로 이민 온 한국인 가정의 이상과 현실의 간극을 잘 드러낸다. 이 영화에서 삼사십 년 전 이민자의 애환을 다루고 있지만 태평양을 건너 캐나다로 이민 온 한국인으로서 지금도 여전히 공감되는 부분이 많다. 캐나다에 이민 오면 차고와 넓은 뒷마당이 있는 이 층 집에 살면서 여유로운 생활을 할 것이라 기대한다. 하지만 실상은 정반대인 경우가 많다. 언어 능력의 부족으로 최저시급을 받으며 육체 노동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제이콥과 모니카는 병아리 성별 감정을 하며 근근히 생활을 이어갔다. 결국 제이콥은 가족을 데리고 미국 아칸소 시골로 들어간다.
이 선생처럼.
자신의 꿈을 현실화하기 위해 허허벌판에 농장을 일구지만 많은 희생을 요구했다. 토네이도와 같은 자연재해에 노출되고 아들 데이빗에게 심장병이 있었지만 병원에 가려면 한 시간 삼십 분을 운전해서 가야 했다. 가족을 위해 꿈을 이루려고 노력한 것이지만 그로 인해 가족은 더욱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
당신 지금 미쳤어?
팔십 년대 캐나다에 건너온 한국 출신의 이민자들은 지렁이를 잡았다고 한다.
당신 우리 애들
새벽 일찍 관리인의 차를 타고 나가서 지렁이를 잡으면 그 수에 따라 돈을 받았다.
매일마다 병아리 똥구멍만 쳐다보면서 뼈 빠지게 일했어.
지렁이를 잡아서 번 돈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희망을 현실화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조상부모 없이 코딱지만한 집에서 살면서.
나도 캐나다에 건너와서 영주권을 받을 때까지 사 년간 신체적으로 많이 힘들었다. 주방에서 접시를 닦고 요리를 하고 우버 택시 운전을 했다.
경남으로서 가족을 돌본 것뿐이야. 다 이제 괜찮아.
나만 그렇게 고생하는 것은 아니다.
가족 잘 살잖아.
대부분의 가장들은 이민 정착 기간에 힘든 육체 노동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많다. 이민 오기 전에 꿈꿨던 이상과 현실의 간극은 상상 이상으로 크다.
십 년을 일했어. 십 년! 매일마다 병아리 똥구멍만 쳐다보면서 뼈 빠지게 일했어.
한국인들은 주변 지인을 만나면 자식에게 인사를 강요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다.
데이비드 인사해야지. Say hello. 에.
사범대를 나와 아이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내 자식은 예의 바른 사람이 되기를 원했다. 그러나 그것이 근본적인 이유가 아닐 수도 있다.
손 잡지 마.
자식 교육을 잘 시킨 부모로서 인정받고 싶었을 수도 있다. 아니면 내 자식이 인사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기 싫어서였을 수도 있다. 그만큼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들에 관해 뒤에서 이야기를 많이 한다는 것을 인정하며 스스로 조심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또 올려. 똑바로 올려.
한국인들 사이에서 서로 비교하며 우열을 가리면서 무시하고 질투하는 관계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다.
됐어. 할머니한테 가서 잘못했다고 해.
그러는 가운데 아이들은 낯선 사람에게 억지로 인사를 강요당한다.
뭐 할머니한테 그렇게 해?
부모가 기대하고 요구하는 모습에 따라주지 못했다고 회초리를 맞고 협박을 당한다.
똑바로 안 해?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체벌을 하다가 걸리면 아동학대로 체포된다.
괜찮아, 괜찮아. 아유, 이제 다시는 안 그러면 되지 뭐.
따라서 이민 일 세대인 부모가 받아온 교육 방식으로 자녀를 교육할 수 없으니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며 자녀를 올바르게 양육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그지? 이제 나도 할머니 노릇 할게. 오케이? 애를 왜 때려?
할머니 오셨다.
캐나다에서는 이민자로서 부모님을 모셔오기가 쉽지 않다. 직계가족을 초청할 수 있는 조건이 최근에 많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이다.
네가 애니구나. 아이고 벌써 처녀가 다 됐네.
가족 수에 따라 연간 소득도 맞춰야 하고 일 년에 한 번 있는 추첨에 당첨돼야 하는데 그것이 쉽지 않다.
뭐야?
가족 모두 한국에 방문하려면 비행기 티켓값만
네 엄마 치마 뒤로 숨는 거야?
얼른 나와.
수백만 원이다. 이민 정착 초기에 생활비도 벌기 힘들 정도로 빠듯하게 살다 보면 부모님을 뵈러 한국에 가는 것은 엄두도 나지 않는다.
창피하게 왜 이래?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니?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길 때까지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오 년, 십 년 세월은 쏜살같이 지나가고 부모님은 기다려주지 않겠지.
나도 네가 그렇게 보고 싶었지.
영화에서 모니카와 순자가 재회하는 장면에서 가슴이 벌렁거린다. 한국에 있을 때 부모님께 해서는 안 될 말과 행동이 생각나며 마음이 저려온다. 이민 생활은 무척 외롭다. 외로움과의 싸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제이콥은 농장을 일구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외로움을 이겨내고 있다. 하지만 모니카에게는 이 외로움과의 싸움이 쉽지 않다. 친구가 필요했다. 그래서 제이콥의 제안으로 교회를 찾게 된다. 많은 한국인 이민자들은 이와 비슷한 이유로 교회를 찾는다. 경제적으로 이익이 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정보를 얻기 위해, 교회에서 제공하는 각종 서비스를 받기 위해 교회를 찾는다. 그러나 이민교회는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못하다. 교회에서의 모든 서비스는 교인들의 무료 봉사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래서 이민교회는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 교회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탐색한다. 일정한 시기가 지나도 사역이라는 명목으로 교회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으면 교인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다. 이민사회에서 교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설교하며 타 교회를 비판하는 목사님들은 많지만 정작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지는 못한다.
일요일엔 그냥 일하는 게 낫겠어.
다시 안 갈 거면 뭐, 헌금은 뭐하러 그렇게 많이 내?
교회를 찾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고 또한 받은 사랑을 나누어 주려고 한다면 외로운 이민 생활에서 서로 기댈 수 있는 정신적인 버팀목이 형성될 수 있지 않을까?
Paul, what are you doing?
It's uh, it's Sunday. This is my church.
우리는 외국에 나가면 한국인을 조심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곤 한다. 아마도 한국인에게 한두 번 상처를 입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런데 이 말은 참 무섭다. 왜냐하면 우리도 한국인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도 다른 한국인들이 조심해야 하는 대상이 된다. 자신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고 표면적인 관계 속에서 경제적인 손익을 빠르게 계산한다. 없는 척 모르는 척하며 상대방의 연민을 자극하여 도움을 받기도 하고 있는 척 아는 척하며 자신을 과시하고 상대방을 무시하기도 한다.
We still got some time, Jacob. Someplace else.
Korean people, big city, you never trust them.
Well, forget if we go to Miss.
I'm still paying for water.
Well, take it to...
Oh.
It's okay. It's gonna be all right.
순자는 말한다.
데비사, 보이는 게 안 보이는 것보다 더 나은 거야. 숨어 있는 거가 더 위험하고 무서운 거란다.
영주권을 받는 과정에서, 정착하는 과정에서, 이민자로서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매번 plan B를 생각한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plan B로 살아가게 된다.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대로 되는 게 거의 없는 것 같다. 그래도 우리는 희망의 끝을 놓지 않는다. 왜냐하면 미나리는 wonderful이니까.
미나리는 wonderful, wonderful이란다.